안녕하세요. 저번에 우퍼 모듈 소개에 이어 케이스 전원부 제작 영상입니다. 공간 배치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퍼와 앰프 두 개를 갖다가 나누었어요. 아, 센치를 잘못해갖고서 이게 너무 두꺼워갖고 잘라냈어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냈습니다. 아, 이 톱으로 잘랐는데 생각보다 잘 잘리긴 했는데 약간 좀 오차가 한 번 더 얇은 걸 갖다가 자르다 보니까 이게 목공으로 직선으로 자르면은 깨끗한데 그게 아니라 톱으로 자, 그냥 이런 톱으로 자르다 보니까 약간 일직선으로 자르고서 약간 좀 하는 게 좀 힘들어요. 약간 좀 자르긴 했는데 약간씩의 영 점 영일 밀리미터, 그러니까 영 점 오 밀리미터? 약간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laughs> 일, 이 밀리미터? 약간 좀 약간 살짝의 오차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맞추는 건 힘들었는데 아무튼 한 번 더 잘라냈습니다. 사이즈가 좀 잘못돼갖고, 아니 좀 두꺼웠어요. 이게 좀 생각보다 어, 센치를 잘못 계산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두께하고 그걸 갖다가 잘못 계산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더 잘라냈습니다. 아, 결국에는 노가다를 한 번 더 했죠. 어, 이건 이쪽에 이렇게 붙여놨고요. 이렇게 해서 말린 다음에 이것도 완전히 건조시킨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해야겠죠. 네. 했고요. 다시 조립하고서 한 다음에 깨끗하게 한 다음에 다시 영상 돌아올게요. 아.
네, 안쪽은 이걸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알리에서 산 시트지고요. 약간 좀 인조가죽 티가 나, 인조가죽 티가 나는 약간 그런 시트지고요. 한 이천 원, 아, 이거 일 점 이 달러, 일, 일 달러인가 거의 그 정도에 샀거든요. 이게 살 때. 어, 근데 시트지는 질감은 상당히 괜찮네요, 진짜. 네, 이런 질감입니다. 그때 이걸 갖다가 의자를 갖다가 리폼하려고 했는데 그렇기에는 너무 얇아요. 이게 보면은 거의, 네, 진짜 너무 얇죠.
케이스는 이렇게 네, 이거 마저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깨끗해갖고 네, 이렇게 이걸 하고서 영상 다시 올릴게요. 네, 이렇게 놓을 거고요. 저 결속은 이걸로 했습니다. 언제든지 다시 어, 수정하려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고요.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게 당근에서 오천 원 주고 샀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블랙박스에서 보면은 약간 좀 저전압일 때 전원을 끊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손실되면 안 되니까 저는 지금 배터리를 갖다가 기-, 본체에서 갖고 올 게 아니라 기존에 여유분으로 사놨던 배터리에서 가서 뒷좌석에 있는 걸 갖다가 써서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충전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방전이 돼버리면 안 되니까 그 배터리가 방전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전압이 이상 떨어지면은 바로 배터리에서 전원을 아웃시켜주는 걸 갖다 여기다 달 겁니다. 십이 볼트에서 어느 정도 전압이 떨어지면은 이제 스톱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게요.
전원 차단 장치에서의 전원은 블박 등 낮은 전압 공급을 차단해주는 것이기에 차단기는 앰프 전원 공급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릴레이를 사용할 것입니다. 전원 차단 장치는 이 릴레이를 컨트롤하고 이 릴레이에서 앰프로 전원을 공급합니다. 아, 그렇게 해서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다시 뒤에서 정리를 했는데 이게 지금 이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릴레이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지금 여기서 나오는 선은 상당히 얇습니다. 이 얇은 선으로는 정, 정상적인 전압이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스피커 쪽은 약간 좀 전압이 좀 높아야 되니까 이런 선을 갖다가 전력을 공급해 주면은 제대로 된 소리가 나지 않을 겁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바로 이렇게 해버리면은 배터리가 이게 만약 여기서 그 <laughs> 그냥 무한정으로 쓰다 보면은 배터리가 이제 <laughs> 방전돼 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방전돼 버리면은 이제 배터리 수명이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겠죠. 네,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아, 이거는 차에서 나오는 배터리가 아니고 똑같이 에이지엠 배터리가 칠십 암페어짜리가 있어요. 이게 두 개 있거든요. 차에 있고 차의 뒷부분에 하나가 있습니다. 원래 캠핑 다니려고 샀는데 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우선 뒤에서 여러 가지 그냥 용도로 쓰기 위해서 아무튼 거기에서 이제 뽑아서 쓸 겁니다. 이, 이쪽 선은 이, 이 전선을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상당히 두껍죠. 이게 원래 전기 자전거에 들어가던 선이었거든요. 그 상당히 두껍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전선의 한 열 배는 되죠. <laughs> 지금. 네, 그 정도 굵기고요. 약간 전기 자전거에 쓰이던 거라서 어느 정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것도 상당히 전압이 상당히 높게 나오는 거거든요. 고, 고방전이라서. 네, 거기서 썼던 거니까 이상 남아있던 전선이라서 이상 없이 쓸 것 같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개조를 해서 배터리에서 빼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개조를 할 겁니다. 약간 좀 설명하니까 복잡한데 실제로 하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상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아, 아, 네, 연결을 다 했고요. 이 마이너스 플러스고, 그 다음에 네, 이거는 릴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전압이 떨어지면 꺼지는 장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전압계. 아, 물론 이거는 배터리랑 빨리 저 뭐더라 배터리랑 분리를 갖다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다 이렇게 소켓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쪽으로 가는 것도 소켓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 배터리는 충전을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다 두 개는 달려 있을 텐데 본체에 달려 있겠죠. 무겁지도 않고 그러니까 본체에 달아놓고, 어, 이거는 오디오 쪽인데 오디오 쪽은 같이 가져갈 수 없으니까 오디오 쪽은 빼도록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끄, 저 전원을 끄는 버튼이 있긴 한데 그래도 우선은 이쪽으로 해서 전원을 꼭 빼서 쓸 수 있도록 했어요. 혹시 방, 이것 때문에 방전되면 안 되니까 보통 때는 빼놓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도 기능이 전압이 낮게 떨어지면은 삐삐삐삐삐 경고, 경고음이 울립니다. 이것도 보니까 어저께 이게 지금 전원이 잘못 연결되어 있는 줄 알고 <laughs> 했는데, 어, 배터리가 지금 십이 볼트더라고요. 이게 지금 십이 볼트면은 전원이 바-, 자동으로 차단이 돼요. 어저께 테스트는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저거 연결이 잘못된 건가 했었는데 정-, 연결은 지금 제대로 된 겁니다. 이것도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했고, <laughs> 어저께 제대로 배터리가 십이 볼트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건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배터리 방전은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 상태로 이제 그대로 가서 배터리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이거 깨끗하게 이제 좀 모양 이쁘게 해놔야겠죠? 네, 전력 측정기를 했을 때 칠십오 퍼센트 십이 점 오 볼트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네, 이렇게 이런 지금 이 상태에서 테스트하고 하겠습니다. 어, 영, 이게 한번 지금 테스트했더니 바닥이 너무 울려서 지금 저걸 스폰지를 안 하면은 바닥이 지금 쿵쿵쿵쿵, 아무튼 이게 지금 <laughs> 위에까지 울릴 것 같을 정도로 울려갖고서 우선은 이걸 갖다가 밑에 이 스폰지를 놔뒀어요. 네, 이렇게 해서 뭐 예쁘게 설치를 해놓고서 차에다 설치를 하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지금 가져가서 설치를 해도 어차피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아마 중간중간 지금 잘라서 넣긴 할 것 같아요.
네, 테스트는 이렇게 끝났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설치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깨끗하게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너무 질감이 너무 지저분해 보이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상태로 지금 차량 시트 밑에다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추워서 지금 못할 것 같고 <laughs> 아, 좀 날씨가 좀 풀리면 할 것 같습니다. 차에다가 설치는요. 근데 어차피 차에서 차량 배터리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한 다음에 지금 빼놔져 있는 에이브이선에다가 넣기만 하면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근데 그걸 어차피 그쪽에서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린 거는 차라리 이렇게 테스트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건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어차피 차 밑으로 보-, 들어가면은 테스트 장면이 거의 보이지도 않을 거거든요. <laughs> 이거 시트 밑에 들어갈 거고, 이것도 시트 밑에 들어갈 거고, 이것도 시트 구석에 들어갈 거라서 실제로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거의 보이지 않는 부분이 돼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가서 테스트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지금 테스트하는 게 제일 가장 이렇게 쓸 거라고 보여드리는 게 가장 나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차량 설치는 좀, 어, 좀 따뜻해지면 할 것 같습니다. 네, 설치하고 나서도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이만 원 정도 안 들게, 어, 이거는 당근에서 받아온 것 때문에 거의 한 이만 원도 안 들었죠. 네, 설치를, 아니, 지금 제작을 했고요. 설치는 좀 다시 풀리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그것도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보통 때는 안전을 위해서 이건 다 소켓이나 이거는 다 빼놓을 겁니다. 우선은 이걸 빼놓으면은 릴레이가 끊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뭐 다 끊어지는 거긴 하지만은 이렇게 다 빼놓으면은 네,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이렇게 들고서 이것만 들고서 집으로 와서 충전을 하겠죠. <laughs> 네, 그렇게 쓸 것 같습니다.